아니 지금 창모드라서 나가면은 게임이 멈춰요. 예. 그래 김부님이 아주 좋은 말씀하셨습니다. 꼭 지킬 건 지키고요. 서로 상대방을 위해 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란마귀가 눈에 씌었구나 그래 모노에요 모노 야 음. 아, 핸드폰이라 잘못 보신 것 같습니다 그래 그만 왜뭐 어때서 성인들도 많은데 It's a secret for many centuries. It is known only to a select few. There is no way she could have known of it unless they managed to tell her somehow. Praise be to God. What prophecy? It is written that a pure-hearted warrior will claim the power of the Lords of Shadow as his own and use it in order to overcome all evil. It is said this warrior would become God's vassal on Earth, supremely powerful. Do anything. The spirits have not abandoned us, Gabriel. Thanks to your Marie, we know. We have to enter the lands of the Dark Lords. You and I. We must reclaim the powers they hold and unite the heavens with this world once more. And. 조백이라고하는데요 음, 피부가 아주 깨끗하시네요. 주름하나도없네

그리하여 다시 6개월의 여정이 단 30초의 컷신으로 생략되게 되었다. 이걸 게임으로 풀자면 한 3, 4시간의 분량인데. 흠. 자, 또 응용기술을 조금 업그레이드를 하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한 번도 안 써봤네요. 다른 거 대지의 비결, 저것도 괜찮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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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죠. 요거 자, 이제 2장입니다. 음, 2장, 마법의 숲이네요. 우리와 우리와 A hope that will drive him ever onwards. Good. Perhaps he is the one, a warrior of pure heart who can I wonder what went through his mind when he saw Did he see his dreams, or did he see his future blown away like leaves on the wind? He heads out towards the reaches of Pan's influence a forest lies to the east that leads to the land of the lichens the ruin of an ancient civilization is there forgotten and decaying once a proud testament to man's ingenuity it has now been conquered 교단의 남은 기록이 실례에도문제없다면 얘기겠지만, 조백은 역사상 가장 길게 전사로서 수도에 봉사해오는 사람이다. 그의 영웅적인 행위의 수는 물론, 전술 전략에 대한 깊은 통찰력, 그리고 그 연령에도 불구하고 발휘되는 장렬한 전투 기술은, 보는 사람의 눈을 희둥그레지게 만든다. 조백이 아끼는 무기는 심플한 롱소드이며, 그의, 그는 검의 사용법에 능숙해 빠른 움직임을 가지고 있다. 기묘하게도 그는 오래된 수도복을 즐겨 입는데, 본인이 말하길, 그건 수도의 설립자 중 하나인 그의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것이라고 한다. 아이고, 아이고, 이고 이게 밑으로 떨어지나? 으어 <laughs> 이렇게 가야 되는데. 맞아, 지금 제가 채팅창에 신경을 쓰니까 계속 죽잖아요. 스크롤을 발견했다. 자, 교단 전사에서. 날 이곳에 시기하고 저는 앞으로 나갔다. 태양은 가치없이 내일자며 상처의 통증은 나을 기색이 없었다. 죽기 전에 근데 이런 것을 기운이 있었네. 밤이 오기까지 식량과 함께 돌아올 것을 기다리며 난 그에게 생명의 마력석을 건넸다. 지금 내가 가진 식량은 고갈되고 있다. 그는 친절하고 강했으며 열정이 넘치는 사람이지만 전투의 인내심을 배우지 못하면 곧 목숨을 잃겠지. 그에게 건네준 마력석이 낭비되지 않았다면 좋겠군. 그 말은 죽었다는 얘기죠? 요게, 이게 나중에 얻고 나서 와야 되는구나. 아, 확실히 대사보다는 서적 쪽이 더, 스크롤 쪽이 양이 많죠. 빠다 아니? 중성? 중성 에너지 오브가 존재합니다. 조배이준 빛의 마법 메달 덕에 에너지를 흡수할 수 있습니다. 뿅! LB 버튼을 눌러 빛의 마법을 발동시키세요. 어, 빛의 마법 발동 중에 빛의 마법. 이것도 약간 못하군요. 저게 타격을 주면 생명력이 회복됩니다! 마블을 해체하고 적을 죽여야 에너지 오브가 등장합니다 그래 알았어 어 이거 저쪽으로 가야되는데? 이럴수가 해피쿤님 안녕하세요 아 저길 가야지 아까 그걸 먹을 수 있는데 자 이석상에서 마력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그 마법문을 여는 스위치가 있는데. 자. 자, 저 위에는 라이칸, 라이칸들이 오네요. 불꽃놀이야! 포커스 게이지. 이쪽으로 못 가네요. 칼이 아니고 채찍입니다 어.. 세로된 채찍이에요 폴리크로스라고 하더라고요 십자가에서 나오는 폴리크로스라 폴리크로스라 생각해보니 그것도 웃기네 철채찍 뭐야 이건 새로운 공격. 아우, 아우 야. 예, 곰님 안녕하세요. 이런 곳에 자 빛의 마법서 이게 매달 채워야 되는 게 되게 많아요. 뭐 연애 상 상담 같은 것도 괜찮죠. 이게 남의 고민은 듣는 게 재밌거든. 어이 왜 뭐야? 원래 그래서 여기는. 저는 게임 하고 놀 사람들은 놀고. 원래 저기 옛날에 매니저 하시는 분들도 다딱 들어와서 인사하고 그 다음에 자기 게임 시작하잖아요. 제가 스팀 켜고 있으면 보여 옆에 막또 누가 게임을 시작하셨습니다. 어이 사람 뭐 하는구나. 스팀 아니면 뭐또 다른 거 하겠지 롤 하고 분위기 안 좋았던 적이라. 또 있네요. 신은 그죄로서 우리들을 벌하고 있다. 세계는 혼돈의 중간에 있으며, 우리들은 성계와 이 땅의 사이에 있는 망각에 사로잡힌 채 결국은 죽음을 맞이하겠지. 속죄하거나 피할 방법도 없는 채로. 난 중상을, 중, 중상, 중상, 중상을 입었다. 라이카는 피의 냄새를 맡아 날 찾아내겠지. 우리의 운명은 종말을 맞이하려 하고 있다. 야, 근데 죽어가는데 이렇게 꼭 서사적으로 적어야 되나? 신이시여, 우리들은 용서하소서. 축이형 벌풀를 위해 우리들 전원이 죽음에 처해 있다. 대체 무엇을 위해 죽는 것이지, 우리들 전사들은 상처 입은 채 아무런 방법도 없이 길가에 자리하고 있다. 우리가 유일하게 할수 있는 건그 남자와 이 여행을 저주하는 것뿐. 축이형과 장로들이여, 장루, 그대들이 양심의 가책과 제의식을 무겁게 느끼기를. 아, 이정도오타요 뭐, 안 내려가지네 여기 굳이 내려올필요는 없지만요 어... 한번 내려와봤습니다 요거 단검일텐데 어이? 한방에 안온나 야 길로틴이 아주 좋은. 아다. 와이. 예, 지켄 님 안녕하세요. 그래. 또 뱃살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더라. 남자친구의 뱃살을 사정없이 사정없이 주물럭거리며 뱃살 패티시. 아 저는 반대였습니다. 저는 여친의 뱃살을 사정없이 사정없이 주무르며 두들겨 맞았죠. 그래요 지 정말 싫어합니다, 그거. 하지 마세요. 왜? 야! 집중력 스크롤을 획득했습니다. 뭐죠? 배틀 포커스. 아. 자, 밑에 나온 건데 전투 시에 아래에 집중력 게이지가 표시가 됩니다. 저게 공격을 가해서 모든 룬을 점등시키세요. 자 집중력을 유지한 채로 저에게 데미지를 주면 적은 중성 에너지 오브를 떨어뜨립니다. 전투 중에 마력을 보충하는 조로의기계입니다 하지만 데미지를 받으면 집중이 깨지게 됩니다. 이렇게요. 이런 씨 에너지 대나 자 퍼펙트가 하면더 빨리 차고요. 그러면 짱짱짱 짱, 짱. 내놔. 자, 이 벽을 날려버릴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폭탄으로 날리면 되겠지?